지금부터 민족 반역몰이 청산, 극우몰이 청산, 미군 철거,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시작하겠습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친미 극우몰이, 민족 반역몰이 청산하자! 친미 극우몰이, 민족 반역몰이 비호하는 경찰협회 청산하자! 반역몰이 배후 조종하는 악질대사 해리스를 추방하라! 첫 번째 발언으로 민중민주당 당원 발언 듣겠습니다.
셀 수도 없이 많은 악행을 저지른 친일파가 독립운동가들을 탄압하고 일제의 기생에 살아가더니 그 친일파들이 제대로 청산이 되지 않아 친미파가 되어 이 광화문 광장에서 성조기를 흔들며 일제강점기를 연상시키듯 온갖 불법 만행을 저지르고 통일을 염원하는 사람들에게 폭언, 폭행, 성희롱까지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미제의 기생에 사람의 가장 기본적인 성질인 자주성을 버린 채 사대를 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은 우리가 정당연설에 기자회견을 할라치면 그 소리를 듣고 우르르 몰려들어 온갖 욕설과 입에 담을 수 없는 말들을 지껄입니다. 그 모습은 마치 좀비 떼와 같다고 해서 우리는 이들을 극우좀비로 부르기로 했습니다. 좀비와 다를 것이 무엇입니까? 스스로 생각하는 것을 포기한 채 외세에 의존해 저 미대사관을 향해 절까지 하며 우리가 구호 외치는 소리만 들으면 눈이 돌아가 달려들고 있습니다. 참으로 우스운 광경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람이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는 자주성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전세계 억압받고 착취받았던 자주성을 지키고 있던 노동자들은 항상 저항하고 투쟁하며 역사를 발전시켜왔습니다. 사대를 하면 머저리가 됩니다. 지금까지 사대를 하면서 역사를 발전시켰다는 기록은 그 어디에도 없으며 사대를 했던 사람들의 말로는 언제나 비참했습니다. 그렇게 자주를 위해 투쟁하는 노동자 민중들의 발전되어 우리의 역사도 지금 여기까지 왔으며 외세를 몰아내고 진정한 자주 통일 국가를 건설하기를 염원하고 있습니다. 그 길에 곧 다가올 미군 철거와 보안법 철폐 그리고 조국의 통일을 어떻게든 막아보고자 발악하는 세력 있습니다.
그게 기억 안 난다면 어서 빨리 전화해.
새 것은 낡은 것을 절대 잊을 수 없듯이 옛것에 집착하고 그것을 뺏기지 않기 위해 발악하는 낡은 저 극우무리들은 결코 통일과 평화로 나아가고자 하는 이 시대의 양심적인 청년들을 결코 이길 수 없습니다.
번호 궁금하면 찾아봐 검색창에. 문재인은 문재인 답이 없네.
미제가 앞잡이로 세운 이승만은 서북청년단이라는 깡패 집단을 동원해 제주의 민중들을 끔찍하게 학살했으며 미제가 시키는 대로 한반도의 허리를 두둥박낸 장본인이 아닙니까? 결국 민중들의 심판을 받으며 하와이로 도망치듯 망명을 간 자이며 역사에서는 나라를 팔아먹은 천하의 매국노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박정희가 나라를 살리겠다는 명목으로 무엇을 했습니까? 미국에서도 일본에서도 하지 않는 위험하고 인체에 해로운 중화공업산업을 들여다 놓고 이 나라 노동자 민중들이 하게 하고 착취하고 또 착취하며 겉만 번지르 하지만 속은 썩을 대로 썩은 제 발로 설 수 없는 외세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경제를 만든 것이 아닙니까? 이것이 어떻게 경제를 살린 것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결국 제일 밑에 있는 노동자들의 피로 인해 위에 앉아있는 기득권들이 배불린 것 아닙니까? 결국 박정희도 이로 인해 분노한 민중들이 거세게 일어났으며 피살당해야 했습니다. 전두환은 제2의 박정희로서 미제를 등에 업고 80년 광주의 5월을 붉게 물들였습니다. 그 당시 우리에게는 전시작전권, 평시작전권이 없었습니다. 그 말인 즉슨 광주의 민중들을 향해 무차별적으로 총을 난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미국의 승인이 있어야 가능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미국이 광주 민중항쟁에 개입했다는 사실이 밝혀지지 않았습니까? 전두환도 이승만 박정희와 다를 바 없이 분노한 민중들의 심판을 받아야 했습니다. 박근혜 정권은 또 어떠했습니까? 집권 기간 내내 무능함과 악질적인 모습만을 보여주다가 결국 민중들의 심판으로 남은 생을 감옥에서 보내게 됐습니다. 우리 조국의 자랑차고 빛나는 역사를 더럽히고 망치는 것은 다름 아닌 저 극우 좀비들입니다. 저들이 아무리 발악을 해봐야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그리고 그들이 뿌린 이명박근혜까지 이 친미 분단 악폐의 만행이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어떻게 코리아 전쟁 당시 노근리에서 신천에서 학살당한 양민들이 사라질 것이며 제주 4.3 때, 광주 5.18 때 수많은 국가보안법으로 고문받고 학살당한 사람들이 사라지겠습니까?
수많은 통일을 염원하는 사람들을 빨갱이, 간첩이라고 학살한 사실이 어떻게 사라지겠습니까? 우리는 미제가 저지른 악행을 단 한 가지도 빠지지 않고 기억하고 있으며 반드시 그 죄값을 물을 것입니다. 막는다고 막아지는 평화, 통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수십 년을 단결하여 투쟁해왔으며 목숨의 위협이나 어떠한 방해 침통에도 굴하지 않고 투쟁해온 지혜롭고 슬기로운 용감한 민족입니다. 외세에 의해 뺏길 뻔한 나라를 투쟁으로서 되찾을 자랑찬 역사를 가지고 있으며 70년이 넘는 세월 외세를 몰아내는 투쟁을 단 하루도 멈춘 적이 없는 민족입니다. 우리는 저 극우 좀비 무리들을 반드시 쓸어버릴 것이며 다시는 이 광화문에 목에 빳빳이 들고 다니지 못하도록 할 것입니다. 그 길에서 청년 학생들이 가장 앞장에 서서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구호 외치겠습니다. 친미 극우무리, 민족 반역무리 청산하자! 친미 극우무리, 민족 반역무리 비호하는 경찰협회 청산하자! 반역무리 배후 조종하는 악질대사 해리스를 추방하라! 이어서 두 번째 발언 듣겠습니다.
미군정은 가쓰라 태프트 조약을 통해서 미국은 애초에 18세기부터 조선 침략을 공고하게 노려왔습니다. 일본에게는 조선 침략을 용인하고 자신은 필리핀 주둔을 용인하면서 두 열강은 식민지를 분할 통치할 것을 밀약을 체결했습니다. 18세기 이후부터 미국은 친미양이며 수많은 사건을 일으키더니 급기야는 일제가 패망 이후 우리나라 승전국가였던 우리를 패망국으로 적용하더니 그들은 점령군의 성격으로 이 땅에 발을 디뎠습니다. 애초에 2차 세계대전 이후 민족 자결주의에 의해서 우리 민족은 스스로 된 자치정부를 꾸리고 스스로의 정부를 마련해갈 기반을 꾸렸습니다. 당연히 승전국였던 우리는 일본한테 해방되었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의 정부를 꾸릴 수 있을 거라 믿었던 것이 바로 미군정의 점령군으로 인해서 산산조각이 나고 왔던 것입니다. 여기에 미군정을 청산했던 자가 있습니다. 과연 누구겠습니까? 일제가 패망한 이후 설 곳을 잃은 친일파들입니다. 자신들은 민족 반역자라는 것을 너무나 익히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전전긍긍했습니다.
일제 패망 이후 일본인들은 조선에 있는 모든 땅과 재산들을 자신들의 말을 잘 들었던 주부들한테 싼 값에 팔아넘기거나 그도 모자라 수많은 물자들을 함락에 쳐 넣어버리는 등 마지막까지 인간 말종의 짓을 하고 떠나갔습니다. 이러한 일본인 집단들이 떠나가자 자신의 생계 유지 수단을 잃어버린 친일 반족 반역자들은 생계형으로 어떻게 이 유지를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자신들의 썩은 동업줄이었던 미군정이라는 새로운 권력을 만난 것입니다. 일제에 친일했던 자들이니 무반 민족을 배반하기는 쉬웠을 것입니다. 이렇게 민족을 배반한 자들은 미군정의 맥아더 아래 충성을 배역하면서 친일 관료들을 대거 미군정은 등용시키게 이릅니다. 자신들은 정령군을 한다는데 친일이었던 자들이 오히려 자신들의 반기니 실로 이것은 미국 입장에서도 새로운 경험이었을 것입니다. 미군정은 친일파들을 등용하여 관료직에 앉혔는데 그 중에 가장 많은 관료들을 앉힌 자리는 바로 교육 분야와 경찰, 군인 관료였습니다. 친일 경찰로 애초에 80% 이상이 대거 등용되어서 경찰의 뿌리가 민족 반역자들의 뿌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이미 지금 양심적인 지식인이고 물론이고 이제는 날로 커져가는 대중의 의식화로서 경찰의 뿌리가 철저히 친일이고 미군정이 드러난 이후에는 그들에 의해서 등용된 미국의 경찰이라는 것은 이미 만천하에 알려진 진실입니다. 이 미국의 경찰들은 9월 항쟁, 10월 항쟁 때 어떠했습니까? 1946년 대구에서는 미군정의 폭압에 이기지 못해서 쌀을 달라, 미군정은 물러가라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당시 경찰들은 우익 정권이 수립되어야만 자신들의 기반이 단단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미 한번 친일이라는 자신의 상전을 잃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미군에 의한 우익정부 수립이 절실했던 경찰이었습니다. 경찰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반민특위 해산 사건에 주동적으로 사무실에 들어가 수많은 친일파들의 인명 자료를 불태워버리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그 당시 55만 명이나 되었던 친일파들의 자료를 경찰이 불태워버린 것입니다. 55만 명이라는 이 친일파들, 경찰은
거짓된 존재는 진실된 자들의
특히나 대구에서는 일제 경찰이었던 그 중에서도 한국이었던 숫자는 이러합니다.
쌓아올린 탑은 못
경찰 2200명 당시에 친일에 복무했던 경찰 관료는 880명입니다.
Here we go now.
그 880명이 미군정에 의해서 그대로 등용되었습니다.
반민특위를 해산시킨 이러한 사건 가운데에도 이것은 전국적인 형태로 확산됐으며 결국엔 대구에서 대역적으로 대거적으로 일어난 항쟁을 제압하는 데 이른 것입니다. 이 당시에도 백남기 농민을 학살했던 유사한 학살이 일어났습니다. 경찰은 무고한 민중들에게 발포를 시작하면서 수많은 학살을 낳았고 이에 분노한 대구 항쟁은 전국적으로 확산되면서 미군정을 곤란하게 만들었습니다. 미군정은 적선 불허와 말도 안 되는 미국 정책으로 수많은 민중들은 일제시기보다도 더 먹고 살지 못하는 기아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뿌리를 제대로 알아야 지금의 미국이 그리고 제2 경찰들이 우리의 정당 활동을 보장할 대신 오히려 극우, 친미, 존미 무리들을 비호하며 우리의 정당 활동을 방해하는 데서 아무런 손을 쓰지 않고 속수무책으로 바라보고만 있습니다. 이 당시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히려 경찰 뿌리가 어떤지 아십니까? 친일에 기생했던 자들 중에서도 서북청년단이 그대로 경찰에 대거 등용됩니다. 서북청년단이 무엇입니까? 지나가던 사람들도 일본도로 잔인하게 찔러 죽이던 작자들이 바로 서북청년단입니다. 서북청년단에 의해서 코리아 전쟁 전후로 500만 명이라는 학살이 나왔는데 그들이 그대로 미군정의 신임을 받고 조병옥과 같은 친일 수장의 신임을 받아 서북청년단은 경찰로 임명되고 제주 4.3에서는 3만 명이 학살해 나왔습니다. 초토화 작전, 빨갱이 사냥, 그 앞장에 섰던 서북청년단은 마을 한가운데 사람들을 무리 죽음을 선사하고 어린아이까지 칼로 찍어 죽이는 살인적인 만행을 저질렀던 경찰입니다. 이런 경찰 제대로 반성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제 헌재에서 백남기 농민을 직접 살수한 경찰 책임자들을 처벌하는 것이 맞다는 판결이 났습니다. 경찰은 지금까지 상전을 믿고 마음대로 자신들은 위에서 내려오는 명령을 지시하고 전달하고 집행했던 단순 명령권자로 행세했지만 이제는 민중들의 커져가는 의식에 따라 경찰은 반드시 역사적인 심판을 받게 되리라는 어제의 판결이 있었습니다. 그동안 75년 동안 수많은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항쟁들이 있었고 진보적인 정당을 창당하여 미군정을 반드시 분쇄하고 우리 민중의 자주적인 정권을 수립하고자 하는 과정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인민혁명당 재건위 사건과 같은 국가보안법으로 다뤄진 수많은 사건들이 있었지만 그 사건들은 결국에는 어떠한 세월이 걸려도 진실은 반드시 드러났으며 수많은 민중들은 이 역사를 기억했습니다. 경찰의 앞에 얼룩진 시작부터 지금까지 국민들의 용서받지 못할 악죄가 계속 쌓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경찰은 직무유기를 벌이고 있으며 지금 우리의 정당활동도 제대로 보장 못하고 있습니다. 이것에 관련된 지휘계통의 책임자는 오늘도 나타나지 않았고 제대로 된 책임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유전무죄, 무죄, 유전무죄라는 말이 있던 것처럼 진짜 책임자는 여전히 경찰 역사에서 단 한 번도 처벌받은 적이 없습니다. 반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 근무하던 경찰은 너무나 상식적이게도 저 무리들이 음악을 틀자마자 제압하려 했습니다. 저 음악 소리는 광화문에 있는 말도 안 되는 반동의 소리 아닙니까? 지금 사람들이 불쾌감을 조성하고 우리의 정당활동을 방해하는 것에 대해서 이게 말단의 경찰들도 이것을 막아야 한다고 알고 있는데 여기에 책임자는 다시 와서 이 사람들을 비호하고 그저 관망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경찰의 업무입니까? 양심에 찔리지도 않습니까? 경찰관의 양심을 버리면 민중들을 죽입니다. 양심적인 경찰들은 조병옥으로 인해서 탄압을 받고 사형당하게 됐으며 광주에서는 시민들의 발포하려던 부당한 명령에 항거했던 경찰들이 있습니다. 그 경찰들의 정신이 무엇입니까? 당신들이 지금 벌이고 있는 이 반민중적이고 반민주적인 모습들은 반드시 역사의 기록에 남아 당신들 여기 지휘계통의 말단까지 현장의 기록으로 반드시 역사에서 민중들의 심판을 받고야 말 것입니다. 조병옥부터 시작해서 경찰청장, 민감역까지 왔습니다. 지금 우린 미군정의 시기를 맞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자주, 민주, 통일에 있어서 수많은 피를 흘리고 간 열사들의 그 신념에 따라 우리는 묵묵히 투쟁하고 전진할 것입니다.
자기 나라는 자기 힘으로 지키겠다는 그러한 그런 의지와 또 지킬 만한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만 첫째 우리가 생존할 수 있고 살아갈 수 있다.
투쟁!
마지막으로 구호 외치며 마치겠습니다. 친미 극우무리 민족 반역무리 청산하자! 친미 극우무리 민족 반역무리 비호하는 경찰협회 청산하자! 반역무리 배후 조종하는 해리스 대사 추방하라! 이것으로 민족 반역무리 청산, 극우무리 청산, 미군 철거 정당연설회 마치겠습니다.